누가 너를 저 높은 곳에 올라가도록 만들었을까?
파견 허용 업종을 늘려 날품팔이 하청 노동자를 양산하고 비정규직 사용기간을 늘리고 정규직을 해고하기 쉽게 하려고 합니다. 젊어서는 알바로, 늙어서는 파견으로 살아가라고 합니다. 전 국민을 비정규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누가 나를 이 높은 곳에 올라가도록 만들었을까?
저희는 기륭전자 노동자들입니다. 우리들은 불법 파견 비정규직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10년을 싸웠습니다. 우리는 돈과 권력이 강요하는 이런 비통한 운명을 참을 수 없습니다. 나 하나 한 사업장의 비정규직 문제가 아니라 나라 전체에서 정리해고 비정규직 자체가 없어야 한다는 것이 지난 10년 투쟁을 한 우리들의 결론입니다. 좋은 노예제도가 없듯이 좋은 정리해고 비정규직이란 없습니다.
온몸을 바쳐 일을 해도 언제 쫓겨날지 모르는 비정규직 노동자입니다.
죽을 힘을 다해 일했는데 2년이 되기 전에 해고되는 비정규직 노동자. 온몸을 바쳐 일했는데 실적이 낮다고 사표를 써야 하는 정규직 노동자입니다.
And then we'll see this song come true. We shall
더 이상 노예가 아닌 당당히 일하는 노동자로, 거짓말쟁이가 아닌 약속을 지키는 엄마 아빠로 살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비정규직을 물려주지 맙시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사회를 만듭시다. 정리해고와 비정규직이 없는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We'll walk hand in hand. We'll walk hand in hand.